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자 이번에 TOTS라고 엄청 많은 카드들이 나왔는데, 제가 그 TOTS 에스비씨라고 있어요. 커뮤니티 에스비씨라고. 그걸 깨가지고 지금 TOTS 플레이어가 랜덤으로 하나가 나오는 그 팩을 받았습니다. 자, TOTS는 Team of the Season이라는 카드죠. 자, 이 TOTS 카드는 한마디로 피파에서 이제 가장 끝물에 나오는 카드, 제일 센 카드들이 나오는 건데, 자, 엄청난 많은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스쿼드 배틀로 얻은 점보 프리미엄 골드팩 두 개, 자, 그리고 small 프리미엄 Electrum 플레이어 팩이 있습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카드깡을 할 건데, 자, 마지막에 커뮤니티 TOTS 플레이어는 TOTS 플레이어가 무조건 한 개는 있는 나오는 카드예요. 무조건 한 개가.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랜덤으로 이제 어떤 카드가 뜨느냐가 중요한 그런 지금 시기인데, 자, 우선 처음 시작으로 점보 프리미엄 골드팩 가겠습니다. 갑시다! 자, 과연 TOTS가 저기서 뜨면 대박이고요. 자, 그럴 리 없죠, 역시. 근데 아, 에스비씨 보상은 맨날 이렇게 구려. 에스비씨 보상은 쓸데가 없어 진짜. 뭐 어디다 쓰라는 거야 도대체. 아씨, 다 그냥 클럽에 넓게 우선. 야, 이게 다 쓰레기 같으냐 진짜. 어? 하나도 그냥 쓸만한 게 없잖아. 자, 점보 프리미엄 골드팩 두 번째 갑니다. 자, 두 번째 점보 프리미엄 골드팩 과연. 아, 이게 나올 때 저 팩이 저렇게 중간에 틈이 없는 팩이 나오면은 이렇게 안 좋은 게 나와요. 거의 쓸모없는 팩이죠 다. 어, 뭐야. 아, <laughs> 임대 플레이어 한 개 무료. 아, 까볼까 이거? 자, 지금 팩에서 무료 임대 플레이어가 나왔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팩은 또 처음인데? 자, Ultimate Loan Player 팔십육에서 구십 괜찮은데? 자, 갑시다. 임대 카드가 뭐가 뜰까요 과연? 자, 파란색 TOTS 카드냐? 야, 씨, 여기서 TOTS 카드가 뜨냐, 씨. 밀너. 아, 로버트슨. 밀너는 미드필더구나. 아니, 여기서 로버트슨이 또? 어? 이게 개 쓸데없죠 지금. 아, 아, 안 좋은데. 설마 지금 여기서 <laughs> 잠깐만, 저 커뮤니티에서 로버트슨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럼 안 되는데 진짜. 이거 거래 불가라서 지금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카드라. 이게 이거 여기서 나오는 거는 거래 불가거든요. 근데 로버트슨이 나오면은 내가 진짜 쓸 데가 없어. 별로 내가 뭐 이피엘 쪽으로 지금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 자, small electrum player pack 갑니다. 프라임입니다. 이거 최상급이에요. 자, 노려볼만 한데요. 과연 아, 불빛 안 나왔습니다. 아, 줄줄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줄줄이 망해서 줄줄이. 자, 이제 대망의 커뮤니티 TOTS 플레이어입니다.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이제 여기서 뭐가 뜨는지가 중요해요. 지금 전에 땅 깐 거는 전혀 상관없어요. 자, 제발 내가 제가 지금 노리는 거는 뭐 피케도 좋고 뭐 많이 있던데, 이게 아마 팔십육인가 해서 구십까지가 나오는 걸로 아는데, 자, 제발 팔십구 정도만 떠도 소원이 없겠다. 자, 갑시다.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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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TOTS. 자, 무조건 토츠가 나오는 팩! TOTS 나왔고요. 파란 불빛과 함께 나오는 선수는 과연? 자, 브라질 씨디의 페르난지뉴야? 아, 뭐야? 아, 파비뉴야. 아, 구십일이면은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아, 좀 애매해 이거. 아, 애매한데. 파비뉴 쓸데도 없는데 저거. 아, 리그앙이야 하필이면. 네이마르 사야 되나 이러면? 네이마르 살 돈도 없잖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파비뉴 가격 좀 볼게요. 아, 파비뉴. 아니, 씨디엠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선수긴 한데, 아니 이거 그냥 이대로 보자. 수비형 미드필더 하나로 딱 쓰면은 어, 가격은 좀 세다. 삼만, 삼십만 원이네 이거. 어, 삼십만 원짜리네. 자, 우선 삼십만 원짜리 잘 떴어요. 잘 떴어요. 지금 디펜스도, 디펜스 굉장히 좋고 <laughs> 피지컬 굉장히 좋고 드리블도 굉장히, 아니 패스도 굉장히 좋아요. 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문제는 아, 지금 내 스쿼드에 들어갈 데가 없다는 거이 문제지 지금. 이 브라질을 어디다 넣어 지금? 어? 아, 이거 애매한데 이러면. 아, 그게 많은데 하필이면은.
아, 많은데 하필이면 얘가 뜨냐. 음, 자, 봅시다. 상황을 좀 보면은, 자, 지금 제가 지금 라리가를 맞춰놨거든요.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팀을 다 갈아야 될 수 있어. 이렇게 된다면은 팀을 갈아야 될 수도 있어 지금. 자, 우선은 지금 사사일오에서 쓴다면은, 아, 사삼삼을 가야 되는데, 이러면 무조건 이거 사삼삼 가야지. 사삼삼 씨디엠에 박으면 딱이잖아 지금. 아, 여기 박으면 딱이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케미스트리를 맞춰줘야 한다는 건데, 아, 맞춘 지 얼마 안 되는데, 이게 지금 바르셀로나 이게 이니에스타 스타일로 맞춘 건데, 이니에스타 지금 구십구까지 다 채워놨는데 contract도. 아, 이거 너무 이거. 자, 잠깐, 그러면은 어, 어떡하지? 자, 우선 이니에스타 팝니다. 이거 무조건 이거 팔 수밖에 없어. 이거 이거를 맞춰주려면은 씨에이엠을 넣어야 되는데, 얘가 엘더블유 들어가기가 좀 들어가도 될라나? 상관없을라나? 엘더블유 들어가고 여기다 바르셀로나에 넣어주고 카솔라를 빼고, 아, 카솔라를 빼면은 그러면은 루니가 죽잖아. 음. 우선 수비수들은 리그앙이나 프랑스 애들로, 브라, 브라질 애들로 바꿔주고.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 이건 이렇게 해야겠다. 자, 어쨌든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이 뒤에다가 에스비씨 깨는 법 좀 넣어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깰 사람들 깨고, 또 여러분들도 좋은 팩 얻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노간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laughs>